반갑습니다. 금장다육입니다. 오늘도 어, 어제 이어서 중고 공방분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제 십삼 번까지 했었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어서 십사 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사 번, 어, 요 아이는 온분이고요. 두 개 세트에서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모양이 왼쪽에는 약간 높이감 있는 이런 온분이 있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사각 모양의 온분이 있어요. 사이즈를 재보겠습니다. 외경으로 가로가 거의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사각 요 아이는 외경으로 어, 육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높이가 얘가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 오른쪽 사각 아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자, 예쁜 온분. 온분도 금액대가 좀 있죠. 자, 요런 아이 밑에는 사각, 요런 아이, 요 아이가 십사 번입니다. 십오 번은요 덮합분이고요. 금액은 세 개 세트에서 육만 원입니다. 자, 먼저 앞쪽 아이 너무 깜짝한 아이죠? 자, 요런 덮합분 이렇게 덮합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요런 아이가 하나 있고, 그리고 요 아이 화분 되게 깜짝한 것 같아요. 그림 같은 게 요 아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요렇게 있는 아이고, 어, 사이즈를 재보면 얘를 재볼게요. 얘는 내경입니다. 내경 안쪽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가 거의 구 센티미터 살짝 안 되는 높이입니다. 이렇게 십오 번 세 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십육 번은요 M분이고요. 두 개 세트에서 사만 원입니다. 자, 컬러감을 봐주세요. 왼쪽 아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진한 강렬한 레드 컬러 있습니다. 먼저 왼쪽 아이부터 보시면 가로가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자, 왼쪽 아이 큐빅도 예쁘게 박혀있고 M분 이렇게 들어서 볼까요? 이렇게 요런 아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레드 컬러 요런 아이 M분, 여기가 십육 번입니다. 십칠 번은요 읍내분인데요. 초창기 읍내분이라고 해요. 그때 한창, 어, 초창기 모델이라 얘가 속파기 기법으로 해서 처음 나온 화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약간 직사각 모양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 그림 한번 봐주세요. 자, 이렇게 은은한 그림에 이렇게 읍내분, 얘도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로가요 외경입니다. 외경으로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요. 높이는 팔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십칠 번 읍내분 이만 오천 원입니다. 십, 어, 십팔 번은요 도화분이고요. 어, 도화분 두 개 세트에서 삼만 이천 원입니다. 얘도 사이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얘는 모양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가로가 십일 센티미터. 얘도 긴 쪽으로 재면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요. 높이가, 높이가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네요. 자, 되게 은은한 컬러감의 모양도 이렇게 멋스러운 모양. 컬러 예쁘죠?
칼라 그리고 요 아이 얘도 모양이 되게 특이해서 못 쓰는 것 같아요. 뒷모양. 자, 이렇게 십팔 번 두 개 세트에서 삼만 이천 원입니다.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은요 마리분이고요. 두 개 세트 이만 오천 원입니다. 어, 얘도 되게 깔끔하니 예쁘죠? 예쁜 핑크 색상에 왼쪽 아이 오른쪽 아이 이렇게 세트로 나가고요. 사이즈는 외경으로 잽니다. 가로가 팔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자, 아니 얘네 중고분이라고 해도 엄청 깨끗하죠? 거의 뭐 얘기 안 하면 모를 정도로. 자, 요런 마리분 두 개 세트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 번은요 부여분 세 개 세트고요. 금액은 사만 이천 원입니다. 모양이 제 각각 다르죠? 왼쪽 아이는 조금 사이즈가 크고 앞쪽 아이는 조금 작은 듯하고 뒤쪽 아이는 높이감도 있고요. 자, 왼쪽 아이부터 한번 사이즈 재봅니다. 얘가 입구가 좁게 생겼어요. 그래서 얘는 어, 칠 점 오 나오고요. 가운데가 더 빵빵하죠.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작은 아이 앞에 이 아이는 어, 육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뒤쪽 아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어, 얘도 들어서 한번 볼게요. 부여분 예스런 느낌이 나는 그런 아이죠. 얘네 터진 게 아니고 원래 부여분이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이 아이도요. 자, 요것도 터진 게 아니라고 하세요. 부여분 스타일. 자, 요런 아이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작은 아이 이렇게 부여분 이렇게 세 개 세트 이십 번 사만 이천 원입니다. 이십일 번은요 M분 두 개 세트고요. 칠만 이천 원이에요. 어, 아래쪽에 사각 모양이죠. 왼쪽 아이 먼저 이렇게 그림 보시고요. 컬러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아이. 자, 이렇게 컬러감이 깨끗한 아이 M분입니다. 자, 얘도 사이즈를 재보겠습니다. 가로가 외경으로 팔 센티미터 살짝 안되는 사이즈, 그 다음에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이렇게 나오네요. 예쁜 큐빅도 박혀있고 M분 다들 좋아하시죠? 요런 아이 위에서도 한번 볼까요? 요런 아이, 요 아이가 이십일 번 M분입니다. 어, 이십이 번은요 이플분 두 개 세트고요. 오만 이천 원, 어, 오만 이천 원입니다. 사이즈가 꽤 좋은 사이즈, 사이즈 큰 것 같아요. 가로가 지금 보시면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오고요. 높이는 십 점 오 이렇게 나오네요. 두 개가 똑같은 아이거든요. 자, 이플분 되게 깔끔하게 생긴 아이죠. 자, 안쪽에도 이렇게 요 아이가 이십이 번 잎을분 두 개 세트입니다. 이십삼 번은요 N분이고요. 단품입니다. 요 아이는 금액은 이만 원이에요. 사각분입니다. 사각. 자, 가운데 약간 빵빵한 요런 모양이죠. 핑크 색상에. 어, 요 아이가 금액이 되게 저렴하죠. 어, 저렴하게 내주신 이유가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터짐 현상이 있어요. 근데 심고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아이. 자, 바깥쪽에 보시면 잘 모르시겠죠? 자, 심, 심고 하시는 데는 지, 어, 지장이 없는데 안쪽에 이렇게 되셨다고 금액을 저렴하게 내주셨습니다. 사이즈를 재보겠습니다. 외경으로 가로가 구 점 오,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네요. 이십삼 번 N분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이십사 번, 이십사 번은 온분이고요. 금액은 육만 원이에요. 자, 이 아이도 한번 볼게요. 어, 이렇게 뒷모습까지도 이렇게 예쁜 아이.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 안쪽에 물 빠진 구멍도 이렇게 사이즈가 큽니다. 온분. 자, 칼라도 예쁘죠? 은은하니. 자, 얘가 살짝 가로로 살짝 긴 모양인데 사이즈를 재보면 가로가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온분입니다. 이 아이 이십사 번입니다. 마지막 이십오 번 수피아분인데요. 금액은 육만 이천 원이에요. 자, 이 아이도 사이즈 꽤 큰 아이인데요. 어, 위에서 보시면 자, 사이즈 재볼게요. 가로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죠. 얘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수피아분. 자, 요런 칼라. 얘가, 얘가 <laughs> 투톤. 아래쪽에는 하늘색, 위쪽에는 크림색. 예쁜 수피아분. 자, 안쪽에도 이렇게 보시고요. 이 아이가 마지막 이십오 번 수피아분이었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이어서 어제, 어, 어제랑 이어서 십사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세트로 나가는 아이들도 있고 마지막 뒤쪽에는 단품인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주문하실 때는 항상 문자로 번호 보고 말씀해 주세요. 자, 이상 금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발송은, 어, 추석 연휴가 끝나고 보내드립니다. 확인해 주십시오. 안녕히 계세요.